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 솜사탕 동그라미를 갖고 솜사탕을 만들어볼 거예요. 자, 일단은 핑크색 딸기맛부터 만들어볼게요. 딸기맛 다 망쳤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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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랗게 말려줘.
네.
그런 다음에 체리를 장식을 먼저 꼽아줍니다.
와.
그런 다음에 여기 막대기에다 이렇게 꼽아주고요. 완성! 나머지들도 완성할게요. 자, 먼저 요거 먼저. 그 다음에 이렇게 쭉쭉쭉 한 다음에 요거 체리를 또 올려줍니다. 이렇게 체리 여기를 이렇게 쭉 뾰족한 데에 꽂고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핑크색이 내 체리가 왜 이래? 하나 더 꼽아줄게요. 이렇게 귀엽게 자두처럼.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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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제가 다시 한번 슉슉슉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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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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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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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먼저 이렇게 동글동글 더 동그랗게 해줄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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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 다 묻었네. 손 씻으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다 1차. 응? 자, 이렇게
진짜
이렇게 솜사탕이.
아니, 꼭지를 봐봐. 꼭지가 너무 길면 그냥 뜯으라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딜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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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이렇게
아, 숙제 놔야겠다.
그런 다음에 핑크색 이빨. 그런 다음에 완성! 떡 먹는 거로 해가지고. 아니, 아직 다 안 만들었어.
자, 이거는 완성됐고요. 이제 딱 하나만 남았습니다. 아깝네요. 헤어지기. 헤어지기 아깝네요. 우유유유유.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까워. 자, 오, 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근데 다음 시간에 안 찍을 수도 있어요. 안녕.